여러분 안녕! 좀비고의 삼 주년 업데이트가 찾아왔습니다. 우와! <laughs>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삼 주년 기념으로 업데이트된 삼 주년 페스티벌 이라는 번외 엠블럼을 얻어볼 예정입니다. 이 삼 주년 엠블럼은 이벤트 기간 동안에만 획득이 가능하며 광장에 숨겨진 의문의 정장남이라는 엔피씨 세 명을 모두 찾으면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엠블럼을 획득한다면 삼월 이십육일 오전 아홉 시부터 사월 이십칠일까지 백가스까지 받을 수 있으니 꼭 엠블럼을 얻어야겠죠. 자, 그럼 지금부터 열심히 정장남을 찾아보도록 할까요? 아, 참고로 찾기 전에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스킨이 의문의 정장남 스킨인데요. 실제로 광장에 숨겨져 있는 엔피씨 세 마리는, 아, 세 명, 세 명은 어, 이 날개와 오라는 장착 중이지 않답니다. 저는 하도 어썸 박스를 뽑았더니 정장남을 꾸밀 게 좀 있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좀 이렇게 멋있게 꾸며봤습니다. 누가 다르게 상당히 멋있죠? 자, 아, 자, 자, 그래서 오늘 촬영 같은 경우는요, 케미님 대신 개굴님이 대신 해주실 예정입니다. 왜냐면 케미님이 갑자기 어디 가신다고 해서 밥 먹으러 가겠지 분명히. 아, 음, 아, 아, 여튼 어디 가신다고 해서 오늘은 개굴님이 대신 해주실 예정이에요. 딱 치어리더 스킨까지 끼고 있으니 완벽한 케미님 짝퉁이죠. <laughs> 아, 자, 아, 아, 여튼 여튼 오늘 개굴님 열심히 촬영하실 수 있죠? <laughs> 자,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김새봄에게 말을 걸면 여러분들도 이벤트에 관련된 내용을 좀 더 쉽게 알 수 있다고 합니다. 안녕? 너도 삼 주년 페스티벌에 참여하려고 왔구나. 이벤트에 대해 설명해줄게. 어, 내가 다 했는데. 아, 음, 아, 아, 자, 여튼 광장 곳곳에 숨어있는 의문의 정장남 세 명을 모두 찾으면 삼 주년 엠블럼을 획득할 수 있어. 사 주년 때 네 명. 그리고 백가스는 대표 계정이 삼 주년 엠블럼을 획득하면 우편함으로 지급될 구야. 백가스를 받으려면 이십육일 오전 아홉 시 이후에 다시 말을 걸어줘. 그때 대표 계정 설정을 해줄게. 자, 이 말은 여러분, 지금은 엠블럼을 획득해도 백가스를 받을 수 없어요. 나중에 삼월 이십육일 오전 아홉 시 이후에 김새봄에게 말을 걸면 백가스를 지급해 준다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 그렇게 알아놓으시고 저는 이제 삼 주년 엠블럼을 얻기 위해 의문의 정장남 엔피씨 세 명을 모두 찾으러 떠나볼까요? 출발! 자, 가시죠. 아, 맞다. 개굴님, 첫 번째 엔피씨는 어디 있을 것 같습니까? 어, 사이키클럽에 있을 것 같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저희는 어, 자, 사이키클럽 말고 사이키클럽에도 <laughs> 있긴 한데 여기 픽셀 드라마 촬영 세트장을 먼저 가볼게요. 이제 여기는 이 주년 때, 아, 이 주년이래. 삼 주년 때 기간 한정으로 오픈되는 픽셀 드라마 촬영 세트장인데요. 여기도 나중에 따로 구경하는 거를 올려드릴게요. 구경하면서 또 상황도 잠깐 해보고 그러면 더욱더 재밌겠죠. 이쪽으로 쭉 가면은 엔피씨가 있다고 합니다. 이쪽으로 쭉 가면 어, 어, 자, 어, 자, 아, 여기, 아, 여, 아, 이렇게 좀만 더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. 하하하, 있겠죠. 하하. 이쪽으로 쭉 가면, 아하, 자, 여기 내려가는 거. 그 참, 아, 길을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놨어요.
근데 나중에 픽셀 드라마 클랜원들끼리 이제 상황극하면서 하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이쪽으로 쭉 가면 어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, 여기 의문의 삼 주년 정장남 이렇게 대기하고 계시죠. 근데 여기 어떻게 들어가신 거지? 아, 여튼 말을 걸죠. 뿅. 한가 올라가야 되구나. 뿅. 총 세 명이 나를 찾아내면 삼 주년 엠블럼을 받을 수 있을 거야. 세 명을 모두 찾았다면 로비로 나가봐. 엠블럼을 받았을 거야. 자, 이렇게 첫 번째 픽셀 드라마 촬영 세트장에 있는 의문의 정장남을 찾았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두 번째 의문의 정장남을 찾으러 가볼까요? 자, 두 번째 의문의 정장남은 어디 있을까요? 자, 사이키 클럽. <laughs> 아까부터 사이키를 되게 좋아하시는데요. 네, 좋아요. 자, 그럼 이번에는 어, 사이키 클럽에 있는 의문의 정장남 말고 <laughs> 정, 정문에 있는 의문의 정장남을 찾으러 <laughs> 가볼까요? 자, 자, 정문에 있는 의문의 정장남을 찾겠습니다. 사이키 이제 뭐지? 어, 의문의 정장남이 학교를 탈출하려는 학생을 잡으려고 <laughs> 자, 정, 정문에 있다고 합니다. 일로 오세요. 자, 어, 우리 한번 상황극 해볼까요? 여기서 이제 개굴님, 그 소식 들었어요? <laughs> 뭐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뭘 들, 뭘 들어요? 아, 아, 자, 여튼, 여튼 좀비고에 곧 삼 주년 파티가 열린대요. 하지만 삼 주년 파티가 열리고 나면 우리가 너무 신나게 놀아서 지칠 거라고요. 학교를 탈출해야 돼요. 빨리 빨리 일로 오세요. 아니, 뭐, <laughs> 뭐예요? 채팅 치지 마세요. 빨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. 탈출해야 돼. 헛들 헛들. 이렇게 장애물들을 피해서 탈출해야 된다. 그 헛들 헛들. <laughs> 위험해. 헛들 헛들. 아, 맞다. 그리고 여러분 있잖아요. 광장에 엔피씨들이 대사가 다 바뀌어 있어요. 이런 샌드박스 크리에이터 분들 말고 엔피씨 대사가 다 바뀌어 있으니까 그것도 나중에 싹 읽어볼게요. 나중에 우리가 할 게 많네. 쭉쭉 나가면 이쪽으로 가면 정문이 있을 거거든요. 자, 이쪽으로, 아, 반대쪽으로 가면 정문이 있습니다. 이쪽, <laughs> 이쪽, 이쪽이 아니넹. 근데 반대쪽으로 가면 정문이 있어요. 이쪽일 거예요. 아마도. Maybe. 어우, 이쪽에 있네요. 여기가 정문이죠. 안녕. 우린 학교를 탈출하겠어. 하지만 저지당했다. 아, 여튼 총 세 명이 나를 찾아내면 삼 주년 엠블럼을 받을 수 있을 거야. 세 명을 모두 찾았다면 로비로 나가. 자, 아까랑 똑같은 말 하죠. 자, 이제 그럼 깨굴님, 마지막 의문의 정장남은 어디 있을까요? <laughs> 자, 자, 어쩔 수 없이 사이키 가야겠네요. 자, 마지막 엔피씨는 사이키 클럽에 존재합니다. 사이키 클럽에 있는 게 아니라 솔직히 말하면 사이키 클럽 약간 위쪽? 관전대? 관전. <laughs> 사이키 클럽 위쪽에서 관전하고 계시더라고요. 역시 의문의 정장남은 달라요. 포스가 다르죠. 어쨌든 이제 사이키 클럽으로 가겠습니다. 헛들 헛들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. 자, 이쪽이죠? 아니죠, 이쪽이죠. <laughs> 아, 순간 순간 착각했네요. 이쪽으로 이제 뿅 들어가주면 사이키 클럽이 나오게 됩니다. 어잉? 어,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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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명벽이 있구나. 뭐야 이거? 어, <laughs> 저, 저. 사이키 클럽으로 가면은 이쪽에 있을 거예요. 헛들 헛들 어디? 아, 됐고요. 어, 아, 클럽에 또 왔으니까 또 여기서 또 뭔가 해줘야겠죠. 파티. 불장난. 아오 아오.
My love is on fire. 아, 가자. <clears throat> 자, <laughs> 사이키클럽 내부에 있다기보다는 약간 약간 이쪽에 있습니다. <laughs> 어디지? 어, 되게 <laughs> 어, 되게 어, 쿨해 보이신다. 자, 하여튼 말 걸게요. 총 세 명의 나를, 자, 이렇게 읽었습니다. <laughs> 자, 마지막은 빠르게 패스. 여튼 이렇게 세 명의 의문의 정장남을 모두 찾았습니다. 자, 이제 메인 로비로 나가볼까요? 뿅. 자, 이렇게 삼 주년 엠블럼을 획득하게 됩니다. 삼 주년 페스티벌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오일 획득. 삼 주년 페스티벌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깨굴님과 저는 삼 주년 엠블럼을 획득했습니다. 어때요? 좋죠? 제가 없었으면 획득하지 못했을 거예요. 아, 이미 획득하셨죠? 아, 자, 삼월 이십육일 오전 아홉 시 이후에 김새봄에게 말을 걸면 아마도 백가스를 획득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여러분도 영상 따라하시고 삼 주년 엠블럼 얻은 다음에 백가스까지 꼭 받아가시길 바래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